아가서 8장입니다. 5절부터 마지막 14절까지 아가서 8장 966면에 있습니다. 구약성경 966면 8장 5절부터 마지막 14절까지 말씀을 받겠습니다. 그의 사랑하는 자를 의지하고 거친 들에서 올라오는 여자가 누구인가? 너로 말미암아 네 어머니가 고생한 곳, 너를 낳은 자가 애쓴 그곳, 사과나무 아래에서 내가 너를 깨웠노라.
너를 나는 도장같이 마음에 품고 도장같이 팔에 두라. 사랑은 소금같이 강하고 질투는 소금같이 잔인하며 불때같이 일어나니 그 기세가 여호와의 불과 같음이라.
많은 물도 이 사랑을 끄지 못하겠고 홍수라도 삼키지 못하나니 사람이 그의 온 가산을 다 주고 사랑과 바꾸려 할지라도 오히려 멸시를 받으리라.
너희 작은 노인은 아직도 요밥이 없구나. 그가 청혼을 받는 날에는 누가 그를 위하여 고생할까.
그가 성벽이라면 우리는 은망대를 그 위에 세울 것이요 그가 문이라면 우리는 백향목 판자로 두르리라.
너는 성벽이요 내 유가 망대 같으니 그러므로 나는 그가 보기에 방벽을 얻은 자 같구나.
솔로몬이 바알하몬에 포도원이 있어 지키는 자들에게 맡겨두고 그들로 각기 그 열매로 말미암아 은천을 바치게 하였구나.
솔로몬은 천으로 꿰고 열매를 지키는 자는 200로 되려니와 그에게 속한 될 포도원을 하였느니라.
너 동산에 거주하는 자야, 친구들이 네 소리에 귀를 기울이니 내가 듣게 하려무나. 내 사랑하는 자야, 너는 빨리 달리라. 향기로운 산 위에 있는 노루와도 같고 어린 사슴과도 같아라. 아멘. 할렐루야. 2025년 5월 첫날을 맞았습니다. 새로운 날을 시작할 때마다 늘 드리는 말씀이지만 여러분, 이 축복의 날을 아무나 다 맞이하고 누리고 사는 것이 아니다. 어제까지 살다가 오늘 새벽에 눈을 못 뜬 세상을 떠난 사람도 있다라는 사실을 기억하고 하루하루 살아가는 그 날들이 생명의 주인 되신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선물이요 축복이다를 기억하며 5월 한 달도 늘 감사로 또 하나님의 은혜의 찬양으로 주님과 함께 그렇게 복되게 하나님께 영광, 하나님의 풍성한 복을 누리고 사는 그런 복된 한 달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자, 오늘 주시는 말씀 우리 5월 첫날에 주시는 말씀으로 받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이제 아가서 말씀의 결론인데 사랑하는 신랑 신부, 솔로몬 왕 또 술람미 처녀, 이제 결혼 이후에 생긴 작은 문제들을 잘 해결하고 이제 친정집으로, 아내의 친정집으로 가서 다시 한번 서로의 사랑을 확인하고 노래하는 것으로 아가서 전체가 이제 막을 내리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 먼저 이제 신부를 향한 이제 신랑의 사랑의 결단의 노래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먼저 5절 말씀 먼저 보겠습니다. 시작. 그의 사랑하는 자를 의지하고 거친 들에서 올라오는 여자가 누구인가? 너로 말미암아 네 어머니가 고생한 곳, 너를 낳은 자가 애쓴 그곳, 사과나무 아래에서 그가 너를 깨웠노라. 그의 사랑하는 자를 의지하고 거친 들에서 올라오는 여자가 누구인가? 이 말씀은 신랑 신부 주변에 있는 그런 여러 사람들의 합창이다, 이렇게 이제 많이 봅니다. 그런 그림을 그리면 되겠어요. 신랑 신부가 신혼초에 생긴 여러 가지 문제들을 잘 회복하고 다시 사랑으로 하나 된 이후에 서로 팔짱을 끼고 이제 신부의 친정집으로 이렇게 막 들어오는 이런 장면을 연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의 사랑하는 자를 의지하고 해서 그 사랑하는 자는 신랑을 얘기합니다. 신부가 그 사랑하는 자기 신랑을 의지하고, 이 말은 더 정확히 번역하면 팔을 의지하고, 그러니까 이제 팔짱을 끼거나 아니면 그 팔을 붙잡고 이렇게 거친 들에서 올라오는 여자가 누구인가? 광야를 거쳐서 크게 먼지를 날리면서 신랑 신부가 친정집으로 들어오는 이런 장면을 연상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렇게 이제 친정집으로 와서 신랑이 신부에게 내가 이렇게 당신을 사랑하겠다, 이렇게 이제 결단의 노래를 하는 걸 보게 됩니다. 6절 7절 시작. 너는 나를 도장같이 마음에 품고 도장같이 팔에 두라. 사랑은 죽음같이 강하고 질투는 스올같이 잔인하며 불길같이 일어나는 그 기세가 여호와의 불과 같으니라. 많은 물도 이 사랑을 끄지 못하겠고 못하나니 사랑이 그의 온 가산을 다 주고 사람과 바꾸려 할지라도 오히려 멸시를 받으리라. 자, 6절 초반절의 표현이 얼마나 멋진지 모르겠어요. 너는 나를 도장같이 마음에 품고 도장같이 팔에 두라. 예, 너는 나를 그렇게 하라는 얘기인데, 대상을 바꾸어 말하면 내가 너의 마음에 도장같이 있겠고, 그죠? 내가 너의 팔에 도장같이 있겠다. 여러분, 도장은 뭐예요?
예, 너는 내 거다 이렇게 도장을 찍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내가 당신의 마음이나 팔에 도장같이 있겠다는 얘기는 뭐예요? 이제 너는 완전히 나의 것이고 너의 마음속에 너의 팔에 도장같이 있겠다. 절대로 너를 떠나지 않고 너와 가장 가까운 곳에 언제나 항상 있겠다. 이런 이제 신랑의 마음의 표현이거든요. 조금 어려운 표현 같기도 하지만 그 마음이 충분히 전달되는 아주 시적인 표현이 아닐 수 없다. 예. 여러분, 5월 한 달 사시면서 여러분의 사랑하는 사람들과의 관계가, 특별히 부부 관계가 이렇게 아름답게 또 표현되기도 하고 이렇게 아름답게 회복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자, 특별히 5월이 가정의 달이라 그러는데 그렇게 되면 참 좋겠어요. 정말로 나는 도장같이 당신의 마음에 가장 가까운 곳에 그렇게 당신과 함께 있겠습니다. 이런 사랑의 표현들을 좀 할 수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 다음에 보니까 사랑은 죽음같이 강하고 질투는 스올같이 잔인하며 불길같이 일어나니 그 기세가 여호와의 불과 같다. 많은 물도 이 사랑을 끄지 못하겠고 홍수라도 삼키지 못하나니. 그러니까 이제 신랑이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사랑이 죽음같이 강하고 여호와의 불과 같고 많은 물도 이 사랑을 끄지 못하겠다. 홍수라도 삼키지 못하겠다. 이건 단순히 그냥 사랑이라는 게 어떤 거냐를 노래하는 게 아니잖아요. 한마디로 말하면 뭐예요? 내가 이런 사랑으로 당신을 사랑하겠다. 죽음같이 강한 여호와의 불, 무엇으로도 끌 수 없는 이렇게 강렬한 뜨거운 사랑으로 내가 당신을 사랑하겠다. 이렇게 고백을 하는 거거든요. 여러분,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바로 이런 사랑이잖아요. 그죠? 죽음같이 강하고 무엇으로도 끌 수 없는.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사랑하셨어요? 독생자 아들을 십자가에 내어주시는 그런 일을 행하면서까지 우리를 사랑하셨잖아요. 그러니까 죽음, 십자가의 죽음도 우리를 향한 그 하나님의 사랑을 끊을 수 없는, 예? 하나님의 사랑을 많은 물로도 끌 수 없는, 죽음도 이기는 이런 사랑이죠. 그래서 바울이 그 주님의 사랑을 로마서 8장에서 그렇게 얘기했죠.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랴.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느니라. 그렇게 얘기했죠. 여러분, 신랑이 신부를 향한 사랑 이렇게 하겠다라고 오늘 본문에서 얘기하고 있는데, 이게 저와 여러분에게 우리의 신랑 되신 주님의 말씀으로 주님의 음성으로 들릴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이 우리를 이렇게 사랑하겠다 하고 말씀을 하시는 거거든요. 죽음같이 강한 사랑, 무엇으로도 끌 수 없는 사랑, 너를 향한 내 뜨거운 사랑이 바로 이런 사랑과 같다. 그렇습니다. 5월 한 달 사는 동안에 우리가 어떤 유혹을 만나든지 어떤 어려운 일을 만나든지 우리를 향한 이 뜨거운 주님의 사랑을 기억할 수 있게 되기 바라고, 그 주님의 사랑을 힘입어 넉넉히 승리하는 한 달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두 번째 말씀 보니까 친정집을 방문했더니 이제 신부의 오빠들이 이렇게 노래하는 걸 보게 됩니다. 8절 시작. 우리에게 있는 작은 누이는 아직도 유방이 없구나. 그가 청혼을 받는 날에는 우리가 그를 위하여 무엇을 할까? 이거는 이제 사실 이제 이 누이가 결혼해서 오는 상황이잖아요. 근데 옛날에 어린 자기 결혼한 어린 누이의 그 누이의 어린 시절을 회상하면서 부르는 노래예요. 우리에게 있는 작은 누이는 아직도 유방이 없구나. 아직 어리다는 거죠. 그가 청혼을 받는 날에는 우리가 그를 위해서 무엇을 할까? 자, 9절도 봅니다. 시작. 그가 성벽이라면 우리는 은망대를 그 위에 세울 것이요, 그가 문이라면 우리는 백향목 판자로 두르리라. 자, 성벽이라면 우리가 은망대를 세운다. 여러분, 망대는 왜 세우는 거죠? 그 성을 지키기 위해서, 그죠? 예, 세우는 거잖아요. 적이 쳐들어오나 이런 것들을 보기 위해서. 그 다음에 그가 문이라면 백향목 판자로 두른다, 싼다 이런 의미거든요. 그래서 이 표현은 이제 그렇게 봅니다. 뭐냐면 그 어린 누이, 그 사랑하는 어린 누이를 잘 순결하게 자랄 수 있도록 그렇게 잘 보호하고 한다, 이렇게 잘 지킨다, 보호한다, 이제 이런 의미로 그렇게 해석이 됩니다. 우리 어린 누이가 안전하고 순결하게 잘 결혼하기 전까지 그렇게 자라도록 오빠들이 그렇게 잘 지켜주는 역할을 하겠다, 그런 내용으로 해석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10절입니다. 시작. 나는 성벽이요 내 유방은 망대 같으니 그러므로 나는 그가 보기에 화평을 얻은 자 같구나. 신부의 노래입니다. 나는 성벽이고 내 유방은 망대 같으니. 자, 여기서 망대는 조금 또 다른 의미예요. 자, 나는 성벽이고 유방이 망대면 어떻게 해요? 그 성벽 위에 이렇게 눈에 잘 띄도록 이렇게 툭 튀어나와 있잖아요. 그러니까 나는 그만큼 이제 성숙했다, 이제 이런 의미예요. 신부는 이제 내가 성벽이라면 내 유방은 망대 같아서 이제는 충분히 결혼할 때가 됐다. 그러므로 나는 그가 보기에, 신랑이 보기에 화평을 얻은 자 같다. 샬롬이에요. 그래서 나는 얼마든지 신랑이 보기에 정말로 나를 사랑해서 이제 결혼할 만한 그런 순결과 성숙을 가진 이런 여인이 됐다. 이제 그런 의미로 그렇게 해석이 됩니다. 여러분, 이 해석이 맞다면 우리가 신랑 되신 주님과 천국 혼인잔치에서 이제 주님과 함께 결혼하기 전에 여러분, 어떻게 우리가 신랑 되신 예수님 만날 준비를 잘 해야 되겠어요? 순결과 성숙으로 그렇게 주님 옆에 설 신부로 잘 준비될 필요가 있다. 이것이 이 세상에서의 우리의 삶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는 다 장차 천국 혼인잔치 주님 옆에 설, 신랑 되신 예수님의 옆에 설, 천국 혼인잔치에 참여할 주님의 신부들인 줄로 믿습니다. 어떻게 우리가 준비되어야 될 것인가? 순결한 삶으로 또 성숙한 믿음으로 잘 준비돼서 주님이 보실 때 기뻐하고 우리를 맞을 수 있는 그런 그리스도의 신부들로 잘 준비될 수 있기를 다시 한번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마지막 노래입니다. 13절. 13절입니다. 시작. 너 동산에 거주하는 자야, 친구들이 네 소리에 귀를 기울이니 내가 듣게 하려무나. 이건 신랑의 노래고요. 14절 신부의 노래입니다. 시작. 내 사랑하는 자야, 너는 빨리 달리라. 향기로운 산 위에 있는 노루와도 같고 어린 사슴과도 같아라. 먼저 신랑이 노래합니다. 너 동산에 거주하는 자야. 신부를 부르는 그런 표현입니다. 친구들이 내 소리에 귀를 기울이니 내가 듣게 하려무나. 친구들이 너의 목소리를 듣고 싶어 하는데 너가 좀 이렇게 목소리를 내가 들을 수 있도록 좀 들려주라. 신부의 그 사랑스러운 목소리를 듣고 싶어하는 신랑의 노래입니다. 여러분, 주님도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내가 너의 목소리를 듣고 싶다. 여러분, 늘 5월 한 달 사시면서 우리 목소리를 주님께 잘 들려드리는 삶을 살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어떤 목소리겠어요? 찬양의 목소리, 또 기도의 목소리, 그죠? 또 주님을 사랑한다는 그런 목소리, 또 주님을 자랑하는 그런 전도의 목소리, 좀 주님께 자주 들려드리고, 여러분, 아무리 신랑 신부라도 서로 대화 안 하면요, 남 같아요. 그러니까 기도로 찬양으로 주님과 깊이 있게 교제하면서 주님 앞에 기쁨되는 5월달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의 목소리를 듣고 싶다. 신랑 되신 주님의 말씀으로 받습니다. 마지막 신부의 노래입니다. 내 사랑하는 자야. 그래서 목소리를 들려줍니다. 내 사랑하는 자야. 신랑한테 내 사랑하는 자야. 너는 빨리 달리라. 향기로운 산 위에 있는 노루와도 같고 어린 사슴과도 같아라. 산 위에 있는 향기로운 노루와 어린 사슴과도 같아서 빨리 달려서 자신에게로 달려오기를 소망하는, 사랑하는 신랑을 기다리고 사모하는 신부의 마음이 잘 표현된 내용으로 아가서 말씀이 끝을 맺습니다. 여러분, 신랑 되신 주님이 저와 여러분을 데리러 반드시 다시 오실 줄로 믿습니다. 요한계시록의 끝에 결론이 뭐예요? 아멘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주님의 재림을 간절히 사모하고 기다리는 이런 주님의 신부들의 마음을 가지고 그렇게 5월 한 달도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우리 같이 합심해서 기도하고 주신 말씀을 가지고 또 나라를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우리 같이 합심해서 기도하고 제가 마무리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